우리 채널 좀비를 기다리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해. 나는 실제 대한민국에서 안전공학을 전공한 최 박사라고 해. 우리가 겪고 있는 자연재해 중 가장 현실 가능하고 무서운 재해는 좀비의 출현이 될 거야. 우리는 팬데믹 시절을 겪으면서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알게 되었어. 무분별한 생체 실험과 동물 실험으로 인해 신종 바이러스가 출몰하고 있어. 이 채널은 좀비가 나타났을 시 대처법에 대해 정보를 공유하고 생존할 수 있는 쉘터, 위치 공유 등 생존할 수 있는 정보를 알려줄 거야. 이 채널은 세계 각국에서 발생하는 좀비 바이러스와 유사한 형태의 사건에 대해 설명하고 생존 팁을 함께 공유하게 될 거야. 영상에 다소 무서운 좀비들의 모습이나 혐오스러운 장면에 노출될 수 있으니 주의해. 지금 당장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좀비 재앙에 대비해서 끝까지 함께 살아남아 보자구. 이 채널을 통해 좀비를 기다리며 준비할 동료가 되어 주었으면 해.